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운라이트를 가지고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실내 분위기를 좀 고급스럽게 연출하기 위해서 요즘 다운라이트가 많이 설치되는데요. 오늘은 여러 개의 다운라이트를 한꺼번에 그룹화해서 저녁 시간대에 어울리는 색깔로 연출할 수 있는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알리에서 스마트 다운라이트라고 검색을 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샤오미 표시가 붙어있는 philps 제품입니다. 저희 집에는 5개가 있어서 5개를 구입했고요. 설치는 아주 쉽습니다. 기존의 다운라이트를 제거하고 두 개의 선을 구분 없이 양쪽에 꼽으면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기존에 전선에 안전기가 붙어 있으면 안전기를 떼고 오리지널 그 굵은 전선을 연결해야 합니다. 미홈에 등록하는 방법은 장치 등록을 누르고 philps 검색을 하면 philps 다운라이트가 보입니다. 그럼 선택을 하시고 다른 전구들과 마찬가지로 전원을 5번 켰다 껐다 하면 반응을 보이면서 리셋이 되고요. 다음을 누르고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와이파이 설정에 philps 다운라이트가 보이거든요. 그럼 선택하시면 공유기와 네트워크를 시도하고 방 위치와 이름을 정해주면 등록이 끝납니다. 저는 보기 쉽게 순서대로 D라이트 1, 2, 3, 4, 5라고 이름을 정했고요. 근데 코딩을 하려면 5개를 일일이 선택하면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룹화를 먼저 하는데요. 먼저 다운라이트 1번으로 들어가서 기타 기능에 우상단 설정 버튼을 누르면 전등 그룹 생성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들어가서 같이 그룹화할 2, 3, 4, 5번을 선택하고 생성을 누르면, 그리고 기기로 다시 들어가 보면 smart light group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기타 기능으로 들어가면 5개 전구를 한꺼번에 색온도나 밝기 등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씬 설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TV와 hospitality, 나이트, 컴퓨터가 있는데 색온도하고 밝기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 차이를 확인을 한 번씩 해보시고요. 그럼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6시부터 9시까지 움직임이 있으면 밝은 흰색으로 켜지고 9시 이후에는 은은한 노란색 불로 바뀌도록 해보겠습니다. 자동화에서 추가 버튼을 누르고 거실의 모션 센서를 선택해서 조건에서 움직임이 감지되면 그룹화되어 있는 다운라이트가 컴퓨터 모드로 켜지게 하고 반복은 매일, 시간은 저녁 6시부터 9시까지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일하게 자동화를 추가를 하고 거실 모션 센서의 움직임이 감지되면 다운라이트가 나이트 모드로 켜지게 하고 반복은 매일, 시간은 9시부터 12시까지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움직임이 없으면 꺼지도록 하기 위해서 자동화 추가해서 거실의 모션 센서에 30분 동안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으면 그룹화되어 있는 다운라이트가 꺼지도록 선택하고요. 반복은 매일, 시간은 하루 종일로 그냥 저장을 하겠습니다. 제 경험상 LED 다운라이트는 전력 소모도 적은 것 같고요. 전에 쓰던 전구보다 열이 덜 나서 전 개인적으로 만족해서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여러 개의 다운라이트를 설치해서 집안 분위기도 바꾸고 전력 소모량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